안녕하세요. 월급날마다 티큐큐큐를 모으고 있는 무지롱이입니다. 이번 팔월, 지난 칠월의 스펙타클함이 기억 안 날 정도로 시작과 동시에 내리꽂았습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기본에 십오 퍼센트까지 뜨면서 알림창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티큐는 물론이고 큐큐큐도 이백일선까지 내려갔다지요. 거의 뭐 경기 침체 확정으로 앞으로 한참 고생할 분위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뭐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수량이나 또 열심히 모아보자 했는데 바로 또 반등하면서 직선으로 올라버렸네요. 오늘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지옥 갔다 온 팔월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우선 언제나 그러하듯이 제 소개를 간단히 한 후 팔월에 얼마나 매수했는지, 자산이 얼마나 깎였다가 다시 어디까지 복구되었는지, 전체 계좌의 수익률, 평단가 등은 어느 정도인지, 각 계좌의 수익률은 어떤지 살펴본 후 마지막으로 적립식과 거치식 각 계좌들의 변화 모습은 어땠는지 순으로 기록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하면요. 이천오 년부터 서비스 관리직으로 일하며 욜로로 있는 돈 다 쓰고 살다가 노후 걱정과 함께 미래에 내가 돈 때문에 서글퍼지지 않길 바라며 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부터 티큐 몰빵러가 된 사십 대 싱글입니다. 현재 티큐에 투자한 지 구백이십삼 일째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무지롱이 채널은 투자를 권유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팔월에 티큐 떨어지는 거 진짜 어이없었죠. 근데 언제든 이럴 수 있기에 무지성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제가 특이한 케이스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팔월 일일 주간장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요. 저 그때 매수했습니다. 무려 칠십 달러 넘는 가격이에요. 그나마 다행인 건 돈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백십만 원밖에 못 샀다는 거죠. 이렇게 월급날 매수라는 저만의 원칙을 지키느라 이번 조정장 하늘이 주신 기회의 장을 전혀 못 누리고 와, 이렇게 막 떨어지기도 하는구나. 오, 이러다 조금 있으면 평단가 되겠네 하며 구경만 했습니다. 덕분에 하락과 반등 모두 순수하게 내려갔다가 오르는 중이랍니다. 사십 불대 갔을 때 대출이라도 해서 샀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지만 그때 분위기는 삼십 불도 갈 분위기였습니다. 다 끝난 뒤 돌아볼 때 보이는 거지 그 순간엔 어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출받아서 올인하는 건 제 역량 밖의 일이라서 편한 마음으로 구경만 했습니다. 그렇다고 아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클 돈은 어차피 제 돈이 아니었던 것이고 지금 있는 티큐도 잘 크고 있으니까요.
이제 한 달 동안의 전체 평가금 변화를 보겠습니다. 일억 칠천만 원대였던 미실현 수익금이 팔천만 원대까지 거의 일억이 사라졌었다가 차곡차곡 다시 쌓여서 원상복구되었습니다. 최고점이었던 칠월과 비교하면 거의 이억이 사라졌었다지요. 많은 분들께서 억 단위로 사라지는데 어떻게 버티냐고 물으시는데요. 생각외로 힘든데도 불구하고 억지로 버티며 정신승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말 그냥 냅둡니다. 뭐 떨어질 때 됐으니까 떨어지겠지. 이러다 오르겠지 뭐 하면서요. 어차피 제가 신경 쓴다고 덜 떨어질 것도 아니고 더 잘 오를 것도 아니니까요. 딱 한 가지 생각하는 건 있습니다. 이러다 월급날 다 돼서 또 복구되는 거 아니야? 무슨 회복이 이렇게 빨라? 하는 거요. 이제 전체 계좌의 수익률과 평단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 년 팔월까지 총 이억 이천삼백만 원을 투자해서 사천사백칠 주의 티큐를 매수했습니다. 팔월 말 기준 수익률은 한화 기준 칠십칠 점 오팔 퍼센트, 달러 기준 칠십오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총 매입금은 십칠만 이천삼백이십일 달러 정도이고 평단가는 삼십구 점 일 달러 정도입니다. 다음으로 각 계좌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계좌입니다. 이십사 년 수익을 다 반납하고 음전했었는데요. 연말 양도세 혜택을 좀 더 보기 위해서 음전했을 때 손절하고 바로 다시 재매수했습니다. 이십삼 년 계좌입니다. 언제나 평단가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아이고요. 이십이 년 계좌입니다. 덩치가 크니까 훅 떨어졌다가 다시 훅 올랐답니다. 양도세 절세용 계좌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당금 계좌입니다. 이제 각 계좌의 한 달 동안의 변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다섯 개 계좌 중 배당금 계좌는 배당금 받을 때 따로 기록할 것이기에 나머지 네 개 계좌의 변화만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계좌입니다. 이십삼 년 계좌입니다. 이십이 년 계좌입니다.
마지막으로 양도세 절세용 계좌입니다. 경기 침체까지 거론되며 크게 하락했던 팔월인데요. 결국에는 월초 가격으로 다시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올해엔 월급날만 되면 기가 막히게 상승하는 기적 같은 일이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년만 해도 이러면은 억울하기도 하고 매수 날짜를 바꿔볼까 라는 생각도 들고 했는데요. 계속 이러니까 이젠 뭐 아쉽지도 않습니다. 거의 뭐 네 맘대로 해라, 난 모르겠다 모두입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고점이 고점인지 알 수 없고 저점이 언제 올지 또한 알 수 없습니다. 상황이 다 끝난 후에 돌아보며 그때 많이 오르더니 고점이었구나. 무섭게 떨어지더니 그날이 저점이었네 할 뿐이죠. 그래서 여러 방법 중 가장 마음 편한 방법으로 투자하고 있는 것이며 그게 바로 월초 몰빵 매수입니다. 오를 때는 오르고 떨어질 때는 떨어지면서 결국엔 올라 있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엔 매수 후 떨어질 때면 아우 몇 개 더 살 수 있었는데 아깝다. 왜 내가 사면 세일 시작이냐고. 떨어진 후 샀으면 지금 얼마를 벌었어 하곤 했는데요. 요즘은 뭐 하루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도 사라지는데 몇십만 원이 뭐 대수라고. 나중에 또 오르겠지. 오백만 원 넣고 반토막 나봤자 이백오십만 원밖에 안 사라지네. 그러고 있습니다. 물론 오백만 원이 이백오십만 원 되는 순간까지 참고 안 샀다가 딱 그 시점에 사면 복구 후에는 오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죠. 근데 언제 그만큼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 기회를 놓쳤다고 하더라도 아쉽지는 않습니다. 운이 좋아서 매수 타이밍이 그렇게 된다면 감사히 즐기겠지만 저랑 타이밍이 안 맞으면 내 돈이 아니다 합니다. 그래서 그냥 월초에 한번 사고 편하게 쳐다보며 살고 있습니다. 제 생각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본인 스타일과 맞는 투자 방법을 찾는 게 아닌가 합니다. 하루 이틀 할 거 아니니까요. 제 성격엔 월초 티큐 몰빵이 딱 맞는 듯 합니다. 한 달도 안 돼서 이억이 사라져도 대박이다. 인정사정 없이 떨어지네. 투자 삼 년 차에 원금 되는 건가요? 하며 즐겁게 쳐다보는 성격이거든요.
다들 본인에게 잘 맞는 방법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으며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특이한 케이스라는 거, 이렇게 투자하면 부자 됩니다 하고 만든 영상이 아니라는 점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성투하세요.